안녕하세요, 그레디입니다. 오늘은 아스파라거스의 특징과 키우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아스파라거스는 식용식물로 잘 알려져 있는데요. 전세계 300여 품종 중에 오피시날리스 계열의 품종만 식용으로 쓰이며 나머지 품종은 모두 원예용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도 원예용으로 세타세우스 종류이며 플루모서스라고도 부릅니다. 자생지는 유럽과 북아프리카이며 불변이라는 꽃말을 갖고 있습니다. 줄기가 가는 것이 특징이며 식용 가능한 품종에 비해 화려하고 독특한 수형을 가지고 있어 관상 가치가 높습니다. 6월 이후 꽃이 지고 나면 붉은색 열매가 열리는데 암그루에서만 열매를 맺으며 열매에는 구토를 유발하는 성분이 있으니 반려동물이 먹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잎처럼 생긴 부분은 사실 잎이 아닌 가지이며 건조한 환경을 잘 버티기 위해 잎은 퇴화되어 없어지고 가지가 가늘게 잎 모양으로 변형된 것입니다. 가지는 퇴화한 잎을 대신해 광합성을 할 수 있습니다. 수경 재배도 가능하며 이렇게 저면 관수 화분에 심어주면 물통에 물만 채워주고 물주기 걱정을 안 해도 됩니다. 키우는 방법. 통풍과 햇빛. 통풍이 좋은 환경에서 잘 자랍니다. 통풍이 부족한 곳에서는 병해충이 생길 수 있습니다. 햇빛이 잘 드는 환경을 좋아합니다. 다른 종들은 27,000에서 48,600 럭스가 적정 광도로 직사광선을 받아도 괜찮지만 아스파라거스 세타세우스는 다른 종에 비해 좀 더 어두운 광도인 21,500에서 27,000 럭스가 적정 광도입니다. 직사광선을 받으면 노랗게 탈 수 있으니 3만 럭스가 넘는 강한 빛은 피해야 하며 빛이 부족해도 잎이 노랗게 되니 간접광을 오래 받는 창가에 두면 좋습니다. 스마트폰의 조도계 앱을 이용하면 광도를 측정할 수 있습니다. 물주기. 흙 상태를 확인해서 겉흙이 말랐을 때 물이 화분 받침으로 나올 정도로 충분히 줍니다. 과습 또는 건조할 시 잎 끝부터 노랗게 변할 수 있으니 적절한 물주기가 중요합니다. 노랗게 변한 잎은 잘라주어야 건강하게 키울 수 있습니다. 온도.
16에서 20도가 적정 온도이며 13도씨 이하로 내려가면 성장이 둔해지고 7.5도 이하에서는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겨울에는 10도 이상으로, 여름에는 25도 이하로 유지하는 것이 좋습니다. 습도. 공기 중 습도가 높은 환경을 선호합니다. 습도가 60% 아래로 내려갔을 때 잎에 분무를 해주면 좋습니다. 주변에 물그릇을 두는 것도 습도를 높여줄 수 있는 방법입니다. 핵심 정리. 간접광 오래 보여주기. 겉흙이 말랐을 때 물주기. 16에서 20도 정도의 온도. 60% 이상의 높은 공중습도. 지금까지 아스파라거스의 특징과 키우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